처리된 기밀 작전에 대한 첩보를 확보했어. 셰퍼드 장군이 명령했고 임무는 섀도우 컴퍼니가 수행했지. 중동에서 러시아군과 싸우고 있던 아군들과 미국이 만든 탄도미사일을 거래하는 거였어. 하지만 중간에 일이 꼬였지.
이번엔 뭘 옮기는 겁니까, 대장?
말해주면 널 죽여야 돼.
<laughs> 진짜 그러시려고요?
그냥 심부름이라 생각해. 좋은 사람들 돕는 거니까. 아침엔 본부에 복귀할 거다. 일만 잘 해내면 보너스도 아주 두둑할 테고. 복귀하면 날 찾아와.
네, 예.
예.
장군님이 상황 보고를 원하신다. 지체하면 안 돼. 이상.
컨테이너 세 개.
이게 심부름이라고?
급한가 보네. 골든 이글 액추얼, 여기는 섀도우 투.
말하라, 섀도우.
섀도우 화물 셋이 세븐 줄루 고속도로를 나가고 있다. 이상무.
알겠다. 시간 맞춰서 화물을 운송해. 실패하지 마라. 이글 아웃.
실패하면 안 된다잖아. 중요한 거 맞다니까.
뭐야 저거?
쓰리, 에릭슨이다. 무슨 일이야?
도로에 차량이 있다.
대기해, 그쪽으로 간다.
대장님, 반갑습니다. 상황 발생 현재 해결 중입니다.
빨리 처리하고 계속 움직이라고.
알겠습니다.
정찰에 따르면 경로에 적이 없다고 했지. 하지만 아니었어. 그리고 그 화물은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발각됐지.
느낌이 안 좋은데.
제 시발 아랍어 할 줄 아는 거야?
디파울로, 몸 내밀어서 엄호해.
알겠어.
여기 통역이 필요하다. 지원 가능한가?
반스, 디파울로, 가서 도와줘.
뭐야, 씨! 여기다! 쓰리원이 당했다! 쓸어봐야 디파울러! 씨발, 저 새끼들 뭐야? 어머야, 어머! 정전! 교전 발생! 적군이 심하다! 사상자 다수! 적이다! 후방!
골든 이글 액츄얼이다. 화물을 반드시 지켜라.
왜다! 건물 쪽 조심해! 옥살이다! 알피지! 미안해! 포위됐다! 포위됐어! 저새끼들 뭐야?
엑스! 지원을 요청한다.
불가하다. 최대한 있는 장비를 써와라.
장군님, 도와줘야 합니다.
지원은 안 돼. 알아서 해결하라고.
저건 러시아 놈들이잖아! 놈들이 솔직히 왜 여기 있는 거야?
현대원, 현장에 러시아 용병들이다!
러시아라고 했나?
러시아 놈들 맞습니다!
야, 그레이브즈! 경로에 적이 없다고 했잖아.
너무 많아!
대장님, 지원이 필요합니다!
장군님, 이대로 다 죽습니다. 공중 지원이 필요합니다.
그레이브즈, 산에도 안 되는 거 알고 있잖아.
시장 엎드려!
에릭슨.
러시아가 대원들을 모두 처형하고 섀도우의 무전도 확보했어. 셰퍼드가 뒤에 있단 걸 알게 된 거야. 러시아는 미사일을 핫산에게 넘겼어. 셰퍼드의 의도는 좋았지만 무기를 비밀리에 옮긴 건 불법이지. 장군과 그레이브즈는 모든 걸 덮었어. 그렇게 은폐하는 건 더 큰 범죄야. 우리가 진실을 파헤치니까 그걸 용납할 수 없었던 거지. 탈취당한 건 셋, 찾은 건 둘. 하나는 핫산한테 있어. 반드시 찾아야 돼.